윤세영은 구하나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이때 집에 있던 은총이는 윤세영을 바라보았습니다. 은총아, 안녕. 오랜만이네. 윤세영은 은총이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은총아, 그동안 내가 너에게 잘못했던 것을 진심으로 사과할게. 은총이는 달라진 윤세영의 모습을 보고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과연 윤세영은 은총이를 왜 찾아오게 된 것일까요? 오늘은 명작 드라마 신데렐라게임 최종화에서 은총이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행복한 결말을 이루게 되는지 시청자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마지막 화의 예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최명지가 체포된 후에 윤세영은 방 안에서 마치 시간이 멈춘 듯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빛 한 줄기도 들지 않는 커튼 뒤편의 어둠 속에서 그녀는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싼 채 한동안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방 안 가구 하나하나가 그녀를 응시하는 것만 같았고 어디론가 도망치고 싶다는 생각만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마음속 깊이 파고드는 죄책감은 더 이상 숨길 수 없을 만큼 커져 있었습니다. 그때 방문이 조심스럽게 열리며 구지석이 들어섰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짧은 인사라도 건넸을 텐데 이날만큼은 조용히 윤세영의 곁에 앉아 오래도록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한참 만에 조용하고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세영아, 이제 그만 정신 차려. 이제라도 너 자신을 살펴봐. 넌 너의 인생을 살아야 해. 엄마에게 휘둘릴 시간은 끝났어. 그의 말은 다정하면서도 단호했지만 윤세영의 귀에는 희미하게 울려올 뿐 온전히 마음속으로 스며들지 못했습니다. 그저 멍하니 고개를 돌린 윤세영은 붉어진 눈동자로 허공을 응시했습니다. 마음속에서는 수많은 후회의 파편들이 날카롭게 부딪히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날 바다에서 유진이 손을 붙잡았더라면, 배에서 같이 내렸더라면. 윤세영의 입술은 말없이 떨렸고 눈물 한 줄기가 천천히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잠을 이루지 못하다가 간신히 눈을 감았을 때 꿈속에서 유진이를 만났습니다. 유진이는 예전과 다름없이 밝은 미소로 윤세영을 향해 손을 내밀고 있었고 그 모습에 윤세영은 무너져 내리듯 울면서 속삭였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꿈에서 깨어난 윤세영은 이젠 진실을 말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구치소 접견 신청서를 작성했고 곧장 최명지를 면회하러 갔습니다.
유리창 너머 최명지는 이전보다 훨씬 초췌한 모습이었지만 눈빛만은 날카롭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윤세영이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우리 이제라도 자수하자. 그래야 용서받을 수 있어. 그 말을 들은 최명지는 눈을 치켜뜨며 책상을 내려치듯 손을 내리쳤습니다. 자수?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피해자는 우리가 아니야. 신여진, 구하나. 걔네들이 우리를 이렇게 만든 거야. 정신 똑바로 차려. 끝까지 아니라고 해야 살아남을 수 있어. 윤세영은 그런 엄마의 모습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엄마는 절대로 바뀌지 않을 사람이라는 것을. 마음 한구석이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고 더는 이 죄의 늪에서 함께 빠져 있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윤세영은 다음 날 조용히 구하나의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모든 진실을 말하고 은총이에게도 용서를 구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구하나는 그녀를 만나주지 않았습니다. 너를 다시는 보고 싶지 않아. 구하나는 단호했고 윤세영은 발길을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문 앞에서 은총이와 마주쳤습니다. 은총이는 반가운 얼굴로 윤세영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세영이모다. 오랜만이에요. 그 천진한 인사에 윤세영의 눈가가 또다시 붉어졌습니다. 그녀는 무릎을 꿇고 은총이의 눈높이에 맞춰 말했습니다. 은총아, 그동안 이모가 너한테 못되게 굴었지? 정말 미안해. 은총이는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이상하네. 이모가 왜 이러지? 그런 눈빛이었습니다. 금방 웃으며 음료수를 꺼내주겠다며 부엌으로 달려간 은총이는 몇 분 후 음료수를 들고 돌아왔지만 윤세영은 이미 자리를 떠난 후였습니다. 그 자리에는 은총이가 가장 아끼던 인형 콩콩이만이 덩그러니 남겨져 있었고 그 안에는 작은 편지 하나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은총이는 콩콩이의 지퍼를 열고 그 안에 편지를 꺼냈습니다. 그것은 윤세영이 남긴 마지막 진심의 편지였습니다. 구하나에게. 나 윤세영이야. 그동안 나와 우리 엄마가 했던 모든 잘못을 반성해. 너에게도 은총이에게도 모두에게 진심으로 용서를 구할게. 이게 내 마지막 인사야. 은총이는 놀란 눈으로 편지를 들고 구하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나 이모, 세영 이모가 이상해요. 무슨 편지를 남기고 갔는데 마지막 인사라면서. 이상해요. 구하나는 불안한 느낌에 휩싸였습니다. 윤세영이 어딘가에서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구하나의 심장을 조이듯 조여왔습니다.
제발. 아무 일도 없기를. 구하나는 혼잣말을 중얼이며 곧바로 구지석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통화음이 두 번 울리고 이내 구지석이 받았습니다. 뭐라고? 세영이가 편지를 남기고 없어졌다고? 지금 어디야? 구지석의 숨소리도 다급했습니다. 구하나는 한숨을 쉬며 대답했습니다. 아직이야. 그런데 느낌이 이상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그 말에 구지석은 곧바로 말했습니다. 윤세영 휴대폰 위치, 내가 바로 추적해볼게. 누나는 근처에서 움직이지 말고 잠깐만 기다려. 구지석은 급히 자신의 노트북을 펼쳐 GPS 연동 시스템을 켜고 윤세영의 마지막 위치 정보를 검색했습니다. 좌표가 떴고 그 위치는 한강 다리 인근이었습니다. 화면 속에 깜빡이는 점을 본 구지석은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한강이야. 누나, 당장 거기로 가요. 내가 곧 뒤따라갈게요. 구하나는 그 말을 듣자마자 망설임 없이 전력 질주했습니다. 한편 구지석도 차를 몰고 최대한 빠르게 그 장소로 향했습니다. 그는 과거 윤세영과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이기적이고 거칠었던 그녀의 모습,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때 자신이 느꼈던 애틋한 감정. 하지만 그 모든 감정은 이제 후회와 복잡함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한강변에 도착한 구하나는 고개를 이리저리 돌리며 윤세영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난간 가까이에 조용히 앉아있는 작은 실루엣 하나가 보였습니다. 그녀는 그 자리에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분명 윤세영이었습니다. 세영아. 구하나는 숨이 턱에 차도록 달려갔고 그 소리에 놀란 윤세영이 천천히 고개를 돌렸습니다. 왜 왔어? 나 그냥 다 끝내고 싶었는데. 윤세영의 목소리는 속삭이듯 낮았고 흔들리는 눈동자엔 두려움과 후회가 가득했습니다. 구하나는 숨을 고르며 그녀 앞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윤세영의 어깨를 두 손으로 붙잡았습니다. 세영아, 이러면 안 돼. 잘못했으면 고치면 돼. 돌이킬 수 있어. 너 아직 아직 늦지 않았어. 그때 차가 급하게 멈춰서는 소리와 함께 구지석이 달려왔습니다. 그는 숨을 헐떡이며 윤세영을 바라보았고 이내 다가와 말했습니다. 이대로 끝내면 안 돼. 잠시 후 세 사람은 조용히 강변 벤치에 나란히 앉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윤세영은 수첩을 꺼내 구하나에게 내밀었습니다. 여기 엄마가 숨겨놨던 수첩이야. 이제 내가 해야 할 일은 이걸 넘기는 거야. 그리고 나 자수할게. 구하나는 천천히 수첩을 받아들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강변을 감싸던 차가운 바람 속에서도 아주 작은 희망의 기운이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구하나는 단정하게 머리를 묶고 차분한 정장 차림으로 집을 나섰습니다. 손에 꼭 쥔 작은 가방 안에는 이제 모든 진실을 세상에 드러낼 결정적인 증거가 들어있었습니다. 바로 윤세영이 건넸던 최명지가 자신의 손으로 직접 적어놓은 수첩이었습니다. 그 수첩에는 유진이 뺑소니 사고에 대한 계획, 조형사와의 은밀한 거래 내역, 해성그룹을 장악하기 위한 계략이 빼곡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경찰서 입구에 들어서자 손에 힘을 주고 수첩을 가방 안에서 꺼내들었습니다. 접수처 앞에서 구하나는 담당 경찰을 찾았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구하나는 똑바로 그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최명지 씨의 뺑소니 사고, 그리고 그 외의 범행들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진술이 아닌 피의자가 자필로 남긴 범행 수첩입니다. 형사는 순간 눈을 가늘게 뜨며 구하나가 내민 수첩을 받았습니다. 표지를 확인한 그는 단번에 구하나를 형사과 조사실로 안내했습니다. 조용하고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수사팀장과 몇 명의 형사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구하나는 깊게 숨을 들이쉰 뒤 조용히 수첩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페이지마다 표시된 부분을 가리키며 설명했습니다. 이 페이지에는 유진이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이 사고는 단순한 교통사고가 아니라 고의성이 있는 뺑소니입니다. 여기 보시면 뺑소니, 입금, 조형사 통해 정리함 같은 문장이 반복됩니다. 이 문장은 최명지가 직접 쓴 글씨입니다. 형사들은 눈을 부릅뜨며 수첩을 유심히 들여다보았습니다. 한 형사는 곧바로 메모하며 말했습니다. 글씨 분석을 위해 필적 감정 의뢰부터 들어가야겠습니다. 잠시 정적이 흘렀고 수사팀장은 자리에서 일어나 구하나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귀중한 자료를 감사합니다. 이 수첩은 사건의 흐름을 뒤집을 결정적인 증거가 될 겁니다. 곧바로 검찰과 협의하여 수사에 착수하겠습니다. 구하나는 작게 고개를 끄덕이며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경찰서를 나서는 길 흐리던 하늘 사이로 햇살이 스며들었습니다. 그 빛은 마치 이제부터 시작될 정의를 비추는 듯 따뜻했고 구하나는 조용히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유진아, 이제 너의 억울함이 세상에 드러날 거야. 며칠 후 은총이는 구하나에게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하나 이모, 세영 이모도 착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 구하나는 은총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래, 은총아. 누구든 늦었어도 진심으로 반성하면 다시 시작할 수 있어. 그리고 얼마 후 구하나는 황진구와의 약속대로 조용한 결혼식을 올렸고 두 사람은 작은 정원이 딸린 집에서 은총이와 함께 행복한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은총이와 구하나의 행복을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